안녕하세요. 한국뷰티스타일리스트협회 권상민 교육이사입니다. 지금부터 뷰티 스타일리스트 자격검정 실기 패턴 중에서 웨딩 메이크업 이미지를 들어가겠습니다. 웨딩 메이크업의 상황 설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웨딩 이미지는 20대 중반의 아주 러블리한 웨딩 드레스에 어울리는 신부 메이크업을 연출하시면 되고요. 메이크업 이미지는 아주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드레스에 어울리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신부의 이미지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메이크업 컬러는 레드와 핑크, 그리고 blue green, yellow red를 활용하셔서 은은하면서도 파스텔 톤으로 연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포인트 컬러로는 옐로우 레드와 핑크 계열로 아주 이쁘고 화사하게 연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웨딩 메이크업의 베이스는 신부의 화사하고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하여 모델의 피부톤보다 한 톤 정도 밝게 연출을 해주시고요. 하이라이트를 적절하게 넣어주시고 쉐딩은 넣어주시지 않는 게 더 예쁘고 화사합니다. 약간의 윤기 나는 펄 제품을 활용하셔서 눈 밑과 기타 T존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연출해 주시면 좋습니다. 피부를 정리하겠습니다. 의상이 사랑스럽고 아주 귀엽고 그런 느낌의 드레스이기 때문에 아주 귀여운 메이크업으로 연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모델분이 약간의 트러블이 있어서 피부를 살짝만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컨실러를 활용하셔서 신부의 잡티라든지 기미, 뾰루지를 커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눈두덩 부분에도 컨실러를 활용하셔서 베이스 처리를 해주셔야 나중에 섀도우를 하실 때 아주 그라데이션이 잘 됩니다. 그래서 피부를 정리를 해주시고요. 살짝 파우더 처리하겠습니다. 파우더는 너무 과도하게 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실키한 느낌의 파우더로 매트하지 않게 외곽 쪽만 중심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가볍게 눌러주시고 약간 핑크한 느낌의, 약간 연핑크 느낌의 그 하이라이트를 이용하셔가지고 눈 위로 떠보세요. 눈 밑을 정리를 해주십시오. 하이라이트 처리입니다. 그래서 약간 어려 보이게 피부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제 눈화장을 시작을 할 텐데요. 눈화장은 눈매를 아주 살려주는 빛깔의 핑크 계열이나 피치 계열의 섀도우를 활용하시면 되겠는데요.
약간 이런 그린빛이 도는 컬러하고 약간 퍼플 계열 그리고 peach 이런 빛깔이 아주 사랑스러운 파스텔 톤으로 눈매를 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섀도우 컬러로는 yellow green과 기타 약간 blue green 컬러를 바탕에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eye hole 전체에 약간 blue green 컬러를 전체에 한번 깔아주시고요. 약간 보랏빛이 도는 purple인데 약간 파스텔 톤입니다. 화이트가 많이 섞인 컬러이기 때문에 아주 은은하게 발색이 되죠. 이 컬러 두 가지를 섞어서 눈 앞머리에서 3분의 2 지점 되는 정도까지만 그라데이션을 해주시고요. 눈 뒤쪽은 약간 peach색을 이용하셔서 연결을 해서 그라데이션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Under는 뭐였죠?
Under shadow는 같은 계열의 컬러를 이용하셔서 눈 밑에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크림 shadow를 이용하셔서 눈 전체를, eye hole 전체를 깔아주겠습니다. 눈 감아보시고요. 이때 주의하실 거는 뭉치지 않도록 가볍게 살짝 누르듯이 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눈 전체에 발라주시고요. 남은 여분으로 눈 밑 부분에 한번 터치를 해주시면 훨씬 화사한 그런 피부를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펄 크림으로 가볍게 터치를 하신 다음에는 이제 shadow를 들어갈 텐데요. 섀도우 컬러로는 연한 이런 그린 색깔의 shadow를 가볍게 eye hole 전체에다가 한번 깔아주겠습니다. 감아보시고요. 브러쉬의 힘 조절을 잘 하셔서 너무 진하게 나오지 않도록 shadow가 주의하시면 되고요. 눈 밑부분도 그라데이션 하겠습니다. 약간 화이트 핑크를 좀 섞겠습니다. 위로 떠보세요. 눈 앞머리 부분에 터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연한 핑크 계열의 보랏빛이 살짝 돌죠. 이런 색깔을 이용하셔서 눈 앞머리 쪽 중심으로 발라주겠습니다. 눈 앞머리에서 3분의 2 지점까지만 그라데이션을 해주시고요. 눈 꼬리 쪽은 peach 색깔을 이용하셔서 그라데이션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라데이션을 시켜주시고요. 눈 밑부분은 같이 컬러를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눈썹뼈 하이라이트에는 연한 핑크 계열의 약간 pale한 톤으로 눈썹뼈에 하이라이트를 주시면 되고요. 너무 번들거리지 않게 matte한 shadow를 살짝 섞으시면은 눈썹 뼈에 하이라이트 주시고요. 세 가지 색깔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되도록 다시 한번 브러쉬 터치를 하겠습니다. 네, shadow가 끝났습니다. 아이라인을 그려주겠습니다. 아이라인은 눈 꼬리를 너무 길게 빼거나 꼬리 쪽을 너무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모델의 눈매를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되겠는데요. 눈을 살짝 코끝을 봐주세요. 코끝을 본 상태에서 모델의 점막 부분을 라인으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선을 긋는다는 것보다는 라인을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눈매를 또렷하게 점막을 꼼꼼하게 채우신 다음에는 꼬리를 약간 두껍게, 꼬리 쪽을 살짝 두껍게 해서 그려주시고요. 아이라인 컬러는 블랙 컬러를 이용하셔도 좋지만 모델의 이미지와 또 shadow 컬러 여러 가지를 보시고 약간 진한 브라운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주셔도 무방합니다. 예, 라인을 잡아주시고요. under도 살짝 3분의 2 정도만 연결을 좀 하겠습니다. 눈 위로 떠보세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한 상태에서 shadow로 다시 한번 그라데이션을 하겠습니다. 약간 진한 브라운 컬러와 peach색을 아까 우리가 shadow로 활용했던 컬러를 같이 섞어서 눈 밑에 그라데이션 해주시고요. 그리고 눈 아까 눈 위쪽에 아이라인을 그린 부분도 눈 감아보세요. 살짝 그라데이션을 해서 눈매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러우면서도 또 눈매가 보정이 되죠. 이렇게 shadow를 같이 연결해서 마무리해 주시고요. 자, 아이라인을 이제 끝내고 눈썹을 그리겠습니다.
눈썹을 그리실 때는 약간 두껍고 일자형의 눈썹으로 좀 귀여운 느낌으로 눈썹을 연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섀도우 컬러로 먼저 눈썹을 형태를 약간 잡아주시고요. 눈썹이 절대 진하고 각이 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어느 정도 섀도우로 형태를 잡아주신 다음에 펜슬을 이용하셔서 빈 곳만 살짝 메꿔주겠습니다. 모델분 눈을 살짝 감으셔도 될 것 같아요. 선적인 느낌 없이 눈썹을 그려주셔야 되고요. 약간 짧게 그리시면은 더 어려 보여요. 모델분이 이마가 상당히 좁기 때문에 위쪽에 산을 너무 강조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눈썹까지 그린 상태인데요. 섀도우를 한 번 더 밝은 컬러로 전체적인 느낌, 그러니까 눈썹을 다 그린 상태에서 한 번 더 섀도우를 체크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눈 감아 보시고요. 전체적으로 눈두덩을 중심으로 해서 밝은 연한 핑크 컬러를 한번 깔아주시면 전체적으로 화사한 느낌이 듭니다. 눈 떠보시고요. 위로 떠보세요. 네, 눈썹까지 마무리된 상태고요. 속눈썹을 한번 붙여볼게요. 코끝 보시고요. 비올라로 한 번만 살짝 찝어주시고요. 꺾을 살짝 꺾어주시고, 그리고 속눈썹을 자연스러운 거를 이용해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약간 꼬리 쪽이 좀 더 긴 형태의 눈썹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 아주 풍성한 속눈썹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눈이 좀 동그래 보이도록 속눈썹 붙여보고요. 꼬리를 올리지 마시고요. 눈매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붙여주시면 돼요. 자, 반대쪽도 붙여보겠습니다. 속눈썹을 잘 붙여주시고요. 잠깐 뜨지 마시고요. 속눈썹이 살짝 마르는 동안에 이제 피부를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스카라를 한번 살짝 하겠습니다. 아래에서 위쪽으로만 가볍게 마스카라를 하겠습니다. 본인의 속눈썹과 잘 밀착이 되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누른다는 느낌으로 마스카라를 발라주시면 되고요. 속눈썹을 붙인 다음에는요, 아이라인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는 게 더 훨씬 깔끔합니다. 그래서 라인을 한 번만 더 섀도우를 이용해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뜨고 계세요. 네. 뜨고 있는 상태에서 아이라인을 잡아주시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눈화장을 마치겠고요. 이제 치크와 립을 하겠습니다. 치크 컬러는 아주 이쁜 사랑스러운 컬러의 핑크 계열로 이용하셔서 볼뼈 앞쪽을 중심으로 둥글둥글하게 그라데이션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사랑스러운 컬러를 이용하셔야 되겠죠. 볼터치가 밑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눈 앞머리 쪽으로 끌어당긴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해주시면 되고요. 제일 중요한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볼터치를 한 상태에서요, 요거보다 약간 연한 컬러의 핑크, 연핑크죠. 핑크 컬러를 이용하셔서 눈 밑 부분에 한번 터치를 더 해주시는 게 훨씬 사랑스러워 보이십니다. 위를 떠보세요. 우리가 C존이라 그러죠. C존 부분에 같이 연결해서 그라데이션 하시는 느낌으로 터치를 해주시면은 훨씬 사랑스러운 느낌이 돕니다. 아까 깔았던 치크 컬러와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자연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한 두 번 정도 터치를 해주시면 훨씬 더 발색이 잘 되겠죠. 이마 부분도 이마가 살짝 볼록 튀어나와 보일 수 있도록 하이라이트를 한 번 더. 웨딩드레스의 컬러가 흰색이기 때문에 신부의 피부는 전체적으로 화이트한 느낌이 나는 것이 좋고요. 아주 뽀얗고 하얗게 이렇게 연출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피부 치크까지 다 끝났습니다. 립 컬러를 들어가겠는데요. 립 컬러 같은 경우는 이제 블러셔 색깔과 어우러지도록 핑크 계열의 약간 밝은 계열이죠. 브라이트 톤으로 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곽 쪽에 입술 외곽 쪽을 중심으로 해서 컬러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중앙은 글로스 처리를 하겠습니다. 선이 생기지 않도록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가볍게 그라데이션 해주시고요. 요즘에 트렌드는 입술을 그렇게 강조를 안 하죠. 그래서 입술도 라인이나 이런 부분이 튀지 않도록 틴트만 발라주셔도 무방한 경우가 있습니다. 적절한 컬러를 선택을 하셔서 볼터치와 연결되게 잘 해주시면 되고요. 외곽 쪽 중심으로 해서 잡아주시고요. 립글로즈를 살짝 중앙에 같은 계열의 립글로즈를 발라주겠습니다. 약간 톤이 조금 약간 조금 더 톤 다운된 중앙 부분을 볼륨감 있게 처리하시면 사랑스러운 신부의 모습으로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웨딩 메이크업 실기 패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